광저우의 한 빌딩. 입구가 시끌벅적합니다. 고급 스포츠카와 레이싱걸들이 시선을 끌고 지역의 유명 인사들도 참석했습니다. 바로 건물 1층에 30여 개의 식당이 오픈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행사장 한쪽에서 휴대폰을 만지며 뭔가를 준비하는 여성들. 잠시 뒤 스마트폰으로 개업식 현장을 생중계하기 시작합니다. 현장 상황을 실시간으로 보여주고 카메라를 보며 직접 설명을 덧붙입니다. 그녀들의 눈과 입을 통해 모든 상황이 온라인으로 전달됩니다.
这家就叫重庆香三两大，不好意思，普通话错。
그녀들의 정체는 중국의 인터넷 스타를 뜻하는 왕훙입니다.
帅哥，今天有蟹吃了吗？今天有了吗？有有有。
好到了一个大个的。
인터넷 공간에서 수많은 팬을 가진 왕훙들이 모바일 생방송 앱을 활용해 가게 홍보에 나선 것입니다.
是说要过来和我们一起吃，对呀，
待会就变成粉丝见面会的聚餐。是的。
팬들은 스마트폰을 통해 마치 현장에 있는 것처럼 생생히 이곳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有上百万，像파피장啊，파피장。可是他是说我才5万多。
网红直播会在我个人感觉还是一个起步的一个阶段，就是现在也是做一个尝试，因为毕竟这一种传播方式还是比较新的一种方式。那我们这一块的话，我们会考虑尝试一些新的东西。
인터넷이란 뜻의 왕과 스타를 뜻하는 훙이 만난 왕훙. 현재 활동하고 있는 왕훙의 수만 100만 명이 넘을 만큼 패션, 문화, 게임 등 다양한 분야에서 많은 팬을 보유하며 연예인 못지않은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2010년부터 패션 모델을 하며 옷을 매칭하는 방법이나 화장법 등을 인터넷에 올리는 양위판 씨. 지금은 중국판 트위터인 웨이보의 팔로워 수가 165만 명이 넘습니다. 새로운 옷을 입고 사진을 올린 지 12시간 만에 댓글이 3,000개가 넘게 달렸습니다. 그녀는 수시로 스마트폰 생방송 앱을 통해 팬들과 만나며 일상을 공유합니다.
因为今天早上眼睛特别肿，然后今天像这样子画起来就会显得眼睛没那么肿。因为我一开始有录穿搭视频嘛，后面他们就喜欢我这样子，喜欢生活中的样子展现给他们比较真实的一面，我觉得是这样，他们才会越来越喜欢我这样。
이런 인기를 바탕으로 양위판 씨는 재작년 봄부터 의류 판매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신상품이 나오면 본인이 직접 옷을 입고 사진을 찍어 인터넷에 올립니다. 판매 창구는 중국 최대의 인터넷 쇼핑몰인 타오바오. 이곳엔 양위판 씨처럼 왕훙이 직접 운영하는 쇼핑몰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은 현재 웨이보 팔로워 450만 명이 넘는 스타 왕훙 장다이. 그녀가 입은 옷을 인터넷에 올리면 2초에 5,000벌씩 판매되는 기적을 선보입니다. 2015년 매출은 약 500억 원. 중국 국민 여배우 판빙빙 수입의 2배에 달합니다. 중국에서 올해 최고 인기 왕훙은 평범한 대학원생에서 하루아침에 일약 스타가 된 파피장이라는 29살의 여성입니다.
讲一个集美貌与才华于一身的女子。
작년 8월부터 일상생활을 담은 5분짜리 짧은 동영상들을 올렸는데 그야말로 인기가 폭발했습니다.
这桌上就这么一位女士，你不敬她一杯，大家可都干了，你不干好意思吗？来，老公啊啊！喂饭算什么本事？有本，而且每天都有。九宫格，我们不是你爸妈，我真的不关心你和你男朋友每天都聊了些什么。
지금까지 90여 개 동영상의 조회수가 3억 건에 달하고 팔로워 수가 1,900만 명이 넘습니다.
各位在这个春天 来到北京这个小小的很 多企业，很多 媒体朋友。
파피장의 인기가 치솟자 지난봄 한 투자회사가 20억 원을 투자하고 파피장의 동영상에 실릴 광고를 경매 형식으로 판매했습니다.
好的，好的，谢谢，谢谢，谢谢，谢谢。8号直接出到1000万，8号直接出到1000万啊，1000万，大家给2200万，2000，我们 场上啊， 出现了最高价2200万， 还有没有2200万？
시작한 지 7분 만에 무려 38억 원의 한 화장품 회사의 낙찰. 모두가 깜짝 놀랐습니다.
我有时候非常非常的感叹啊，我高和超强的性价比。
최근 왕훙들의 영향력이 커지면서 기업 신제품 발표회에 빠지지 않는 존재가 됐습니다. 이날 발표회에서도 100명의 인기 왕훙들이 수천만 명의 팬들에게 신제품을 소개했습니다. 왕훙들과 계약하여 기업의 홍보를 대행하는 기획사들도 속속 생겨나고 있습니다. 왕훙이 하는 인터넷 방송 시청자 수만 해도 중국 인구의 5분의 1인 3억 명. 왕훙의 힘은 바로 이런 소비자들과의 소통입니다. 지난 9월 말 한 구두 회사의 홍보를 위해 10여 명의 왕훙들이 모였습니다. 왕홍들의 인기가 치솟자 기업들이 그들의 상품과 서비스 홍보 수단으로 왕홍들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른바 왕홍 마케팅이 새로운 유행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난 8월 주식 상장에 성공한 이 회사는 중국 최초로 인터넷을 통해 여성 구두를 주문 제작하는 회사입니다. 그 컨셉에 맞춰 오늘의 생방송은 왕홍들이 팬들과 함께 구두의 디자인과 장식을 직접 만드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蓝色跟粉色比较少女心一点。
你场控不专业，那个就是在 DIY 高跟鞋。
왕훙과 함께 구두를 디자인하면서 소비자들은 자연스럽게 제품에 대한 흥미와 호감도가 증가합니다. 특히 왕훙 마케팅은 점점 더 다양한 개성을 추구하는 젊은 소비자들에게 더욱 막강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就我们对网红的概念就是，他们肯定是要月入过万，最高分已经去到了7万，一个大二的学生。因为现在我们知道都是网红经济的疯狂时代，那像刚才有说到的，很多人都会想吃这个蛋糕，所以他们会踊跃的进入到这个市场里面来。
왕훙 경제가 급부상하면서 다양한 분야의 산업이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모바일 생방송 플랫폼은 급속도로 늘어나 현재 200개가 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또한 인터넷 대기업들의 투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국 최대 인터넷 쇼핑몰 타오바오는 라이브 방송을 시청하며 바로바로 제품 구매를 할 수 있는 채널을 오픈했습니다.
普遍认为，今年估计应该有个500-600亿的这样的一个规模，然后到了明年，大家估计可能会过千亿，就是1000亿人民币的这样的一个规模，网红经济的这样的一个总量。
인터넷 스타에서 중국 경제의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자리 잡고 있는 왕훙. 2016년 왕훙은 중국을 이끄는 또 하나의 성장 동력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